근데 케이에프씨 추천이지.
김치찌개 먹고 싶어.
음, 그래. 난 너네 케이에프씨 먹어.
알았어.
지금 몇 번이에요?
그 뒤로 가면 테스트라고 있어요.
음.
제일 마지막이야, 제일 마지막. 제일 마지막.
디제이
이십 아마 이십이 강 뒤에 있을 거야.
걔 노래 무조건 좋아. 디제이
몇 쪽이야?
이십팔. 이십팔이 어디야?
또
테스트인데?
어.
테스트잖아.
야,
야, 채영호, 조용히 해.
이렇게 나온다 이거는?
너 어떻게 나올까? 기다려봐. 저
아,
W.
아, 배고파.
왜? 오케이.
안 먹으다가
누구랑 가게?
직관번
축하한다. 작심삼일이네.
개수 어디 건데?
안 갈 건데. 아, 우리 영어권 사람 가면 안 돼. 힘들어, 나도.
직관으로 가면
집 가서 수행 준비. 야, 피피티도 제 시간에 안 했어.
나 그거 자가지고
아, 몇 몇 명이나 상관없어.
몇 점 걱정이야.
아니,
어, 아홉 시간에 다 만들어.
네 시간 엄청
아이패드로 안 내줘.
너 아이패드 있어?
유지
어.
지가
뭐야, 색 어, 건데?
어, 그냥 바비큐.
뭐야? 케이에프씨. 아니, 치킨 너무 서버.
그래.
케이에프씨가 이거 이거
어,
그만 좀 떠들고 이제 핸드폰 집어넣고 빨리 써.
있었어요.
그래. 그 핸드폰은 집어넣어.
동영 케이에프씨 추천.
손이 있는 거야.
아니, 너도
자, 봐.
즉각적이고 빠른 어떤 결론, 해결, 제안, 그 다음에 어떤 진술. 뭐에 관한? 우리가 그것을 과거에 해결한 방법에 관한 그러한 것들은 적이다. 훌륭한 문제 해결의 적이다. 이게 뭔 소리일까? 과거의 것들에 대한 이러이러 이러한 것들은 좋은 문제 해결의 적이다. 자, 이게 뭐냐면은, 자, 내가 과거에 어떤 문제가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 문제를 해결한 방법이 있었어. 근데 그 방법을 지금 그대로 써먹으려고 해. 내가 과거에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필요했던, 아니, 썼던 방식이 과거에는 좋은 방식일 수 있으나 그게 지금 그거를 써먹으려고 하면 그럼 그게 지금도 그게 과연 최선의 방법일까? 그렇지 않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근데 그냥 과거에 있는 것들을 그냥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에서 쓰려고 하려면은 그것보다 더 나은 대안을 생각을 할까 안 할까? 안 하겠지. 이게 일 번 문장이 되게 많은 걸 의미하고 있는데 저는 이럽니다. 그냥 과거의 것을 그냥 그 고수를 하면은 더 나은 방법이 존재할 수 있는데 그 더 나은 어떤 그 방법을 갖다가 탐색을 아예 안 하게 돼. 그냥 아 과거에 했던 게 그게 뭐 좋은 거니까 지금 그대로 써도 되겠지. 그러다 보니까 혹시 아니야, 더 좋은 무언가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 좋은 뭐 더 좋은 무언가를 갖다가 탐색하는 노력 자체를 안 하게 된다는 얘기야. 됐지? 다음. 자, 좋은 것은 뭐 아주 자주 더 나은 것의 적이다. 봐봐. 이게 더 이 좋은 것 있잖아. 이 좋은 것이 뭐라고 생각하면 되냐면은 과거에 어떤 통했던 해결책을 생각하면 돼. 이 과거의 어떤 문제를 잘 해결해준 그 해결책이 더 나은 것이 적이 될 수도 있고, 더 나은 것이 의미하는 게 뭘까? 현 시점에서 존재할 수도 있는 더 나은 해결책이야.
자, 일 번이랑 이 번은 그냥 거의 같은 같은 말이야, 같은 말. 과거의 것을 갖다가 너무 이렇게 집착하고 나면은 존재할 수 있는 더 나은 무언가 갖다가 보지 못하게 되니까 결국에는 이게 얘 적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다음. 자, 문제를 정의하고 행동을 취하는 것은 여기까지 주어 부분이야. 거의 동시에 occur, 발생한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문제를 정의하고 행동을 취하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거의 동시에 발생한다. 야, 거의 동시에 발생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뭐 한다는 얘기일까? 문제를 정의하자마자 바로 행동한다는 얘기야. 그럼 문제를 정의하자마자 행동을 취한다는 얘기는 고민을 많이 한다는 얘기일까, 안 한다는 얘기일까? 안 한다는 얘기야. 그럼 이게 뭐야? 성급한 결론을 내리는 거야. 성급한 어떤 정의, 성급한 결론을 내리고 행동을 취하는 거라고. 그러면은 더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생각해낼 수 있는 더 나은 해결책을 뭐 하게 될까? 놓치게 되겠지. 그죠? 자, 다음. 자, 정신적으로 민첩한 생존자들은 역설적으로 더 많은 에너지를 투입한다. 어디에다가? 문제를 가지고 뭐 노는 데. 우리가 문제를 가지고 논다는 얘기가 문제에 대해 이리저리 생각해 본다는 얘기야. 알았어? 자, 이 부분이 의미하는 게 문제를 여러 측면에서 생각해 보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니까 문제를 가지고 여기 보면 해석이 만작거리다 나와 있는데 결국에는 문제를 여러 가지로 한번 생각을 해본다는 얘기야. 응? 문제를 여러 측면에서 생각해 보는데 더 많은 에너지를 투여한다. 근데 여기에 이 역설적으로라는 말이 왜 붙었냐면은 우리가 원시시대 때 생각을 해봐라. 저 짐승이 그 내가 정체를 모르는 어떠한 그 야생 동물이 나한테 뛰어와. 그럼 내가 판단을 뭐 해야 살아? 빨리 해야, 빨리 내가 런할지 아니면 맞서 싸울지 결정해야 내 생존 가능성이 올라가잖아. 근데 얘는 봐봐. 지금 문제를 빨리 해결하려 하고 있어? 그렇지 않으려 하고 있어요? 그렇지 않으려 하고 있단 말이야.
그니까 우리가 역설적으로 많이 썼단 말이야. 우리가 자연 상태에서는 뭔가 위협 같은 게 문제가 다 들이닥쳤을 때 판단이 느리면은 위험해. 생존 가능성이 떨어진단 말이야. 근데 그게 현, 그 야생이 아니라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세계에서는 정신적으로 민첩한 생존자들은 오히려 이제 생각을 많이 해서 살아남았다는 얘기야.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거야. 그 민첩해야 생존을 하잖냐. 응? 그 민첩해야 생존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뭔가 어, 빨리 해야, 빨라야 생존한다는 얘기야. 근데 얘가 지금 어느 분이 모순이냐면은 자, 정신적으로 민첩을 해. 근데 얘네들은 지금 빠르게 결정을 내린 게 아니라 어떻게 지금 하고 있어? 문제를 가지고 놀고 있다고. 이게 지금 뭔가 빨리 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지 않냐. 역설적으로 생각을 많이 한다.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 말이 붙은 거예요. 원래 우리가 민첩함이라 함은 빨라야 하는 걸 말하는 거고 그래야 생존이 가능한 걸 말하는 건데 민첩한 사람들이 오히려 생각을 지금 많이 하고 있단 말이야. 느리다고. 뭔가 문제를 해결하는 게 오히려 느리다고. 자, 됐지? 넘어간다.
자, 다 했지? 이제. 자, 많은 연구는 뭐에 관한 연구야? 문제 해결에 관한 많은 연구는 잠정적으로 보여준다. show의 목적어 that절이야. 뭐를 보여줘? the 비교급, the 비교급이 that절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the 비교급 할 때 동사 뒤에 있는 목적어가 형용사의 수식을 받는 경우에는 앞으로 같이 가지고 온다. 얘가 목적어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도 봐봐. 그러니까 뒤에 있는 보어인 형용사를 이렇게 앞으로 가지고 올 수 있단 말이야. 더 많은 노력을 어떤 사람이 문제 해결 과정에 어떤 앞 가장 앞부분에 가져올수록 뭐 하기가 더 쉬워진다? 좋은 해결책을 생각해내기가 더 쉬워진다. 다시, 더 많은 노력을 문제 해결 과정의 가장 앞부분으로 더 가져올수록, 즉 문제 해결 과정 가장 초기에 가장 많이 생각을 하려 할수록 어? 문제 해결 과정에서 제일 처음에 가장 많은 시간을 아니, 시간을 많이 들일수록 좋은 해결책을 생각해내기가 더 쉬워진다. 이게 지금 뭐를 강조한 거야? 문제에 관하여 뭐 처음에 생각을 깊게 해볼 필요성을 강조하는 거야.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 몇 번 문장에서 이걸 갖다가 조금 지적을 했냐면 삼 번 문장 다시 돌아가 봐. 삼 번 문장 봐봐. 문제를 정의하고 조치를 취하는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한테 거의 동시란다고 했지. 그럼 여기서 문제를 정의하고 조, 문제를 정의하는 데는 시간을 많이 쓴다는 얘기, 안 쓴다는 얘기야? 안 쓴다는 얘기야. 그럼 문제 정의 대충 하고 그냥 바로 행동을 취한다고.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된다고.
그래서 글쓴이는 이제 문제 해결 정의에 굉장히 좀 많은 시간을 할애할 필요가 있다라는 어떤 말을 하고 있는 거야. 그래야 더 좋은 해결책을 맞을 수가 있다. 아, 당연하잖아. 문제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제대로 정리하고 그 다음에 넘어가야 돼. 문제 정의를 아예 대충 해버리면은 그에 따른 어떤 행동 조치, 방법들은 전부 다 이상하게 되어버린단 말이야. 자, this. this가 그냥 앞문장이야. 그냥. 자, 이 앞문장은 즉, 어, 문, 뭐였어? 문제 해결 과정의 앞부분에 많은 노력을 투입하는 것이 뭐 being inactive, 뭔가 조금 활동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 활동하지 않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니다. 즉, 어, 뭔가 수동적인 것을 혹은 소극적인 것을 의미하는 거는 아니다. 이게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 우리 사람들이 보통 사람들은 그런 게 있잖아. 뭔가 눈에 보이는 어떤 조치, 행동을 취하지 않아 보이면은 저, 쟤 뭐해 보인다고 생각해? 굼떠 보인다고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그런 거 필요 없어. 내가 곰곰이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은 내가 움직임을 하는 것처럼 보여, 안 하는 것처럼 보여? 안 하는 것처럼 보이겠지. 내 머릿속으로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 어떤 사람들은 내가 머릿속으로 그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는 거 보고 저 새끼 아무 짓도 안 하네. 왜 이렇게 소극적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야. 근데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라고. 뭐, 이, 이 또 똑같이 여기 있는 앞문장을 말하는 거겠지. 자, 똑같아. 자, 이것은 매우 인지적으로 활동적인 것을 의미한다. 왜? 머릿속으로 열심히 문제에 대해 생각을 하고 있잖냐. 어? 그 얼핏 보기에는 활동 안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굉장히 활동적인 일을 하고 있는 거야. 뭐 하는 데 있어서? 문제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근데 이 얘는 얘를 수식해요. 더 적극적으로 문제를 정의하는 데 있어서 활동하고 있기 때문이다. 됐지? 얘를 좀 주석을 달아주기 육 번. 머리로 그 문제를 생각해 보는 것이 다른 사람 눈에는 뭐 해 보여? 비활동적인 혹은 소극, 소극적인 것처럼 보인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에 대한 항변으로 추가하는 문장이야.
그 원래 우리가 이런 거 있잖아. 원래 하던 대로 하는 걸 우리가 뭐를 따라간다고 얘기하냐? 원래 하던 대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원래 하던 거를 따라가는 거를 뭐를 따라간다고 얘기를 해? 관. 관성, 관성, 관성이야, 관성. 관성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과거에 뭐 어떤 문제를 해결했을 때 사용한 어떤 방식이 있잖아. 그 방식을 관성처럼 똑같이 따라가다 보면은 어떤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돼, 안 하게 돼? 안 하게 돼. 내가 생각을 조금만 더 해보면은 더 나은 해결책이 나올 수 있는데 말이지. 그래서 글쓴이는 뭐를 강조하는 거냐? 생각을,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더 해볼 것을 강조한다. 과거 했던 걸 그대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자, 주제 쓰고 끝냅시다 이제.
자, 늦게 와서 이거 책 안 받은 사람 손 들어봐. 이거 줄 테니까 한 번씩 받아보고. 자, 문제집 나갔잖냐? 이번 주 금요일까지 이십 강, 그 다음에 이십이 강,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그, 그 뭐였어? 어, 이십 강, 이십이 강, 그 다음에 십구 강. 다 풀란 얘기가 아니라 다 풀이 너무 많아. 응?
주제.
아니, 주제 풀 필요 없어. 어제 주제 내가 따로 주잖냐. 어법이랑 어휘 이렇게 풀어가지고 와.
어?
알았어?
네?
십구 강, 이십 강, 이십이 강 어법이랑 어휘만 풀어가지고 와.
아, 정민이랑 말고 놀러 가는 거. 어? 너무
자, 다음에 자, 오늘 클리닉 때 우리가 지난주 수요일에 내가 다리 다쳐가지고 좀 못했었잖냐.
너 투사 아니야? 아니,
얘를 줄 테니까 단어하고 여기까지 풀고 가. 이거 이십이 강 주제만 풀어놓을 거야. 이것도 한 번씩 가져가서 이것도 풀고 가렴 오늘.
빡센데.
단어하고 이거 하고 하면 돼. 어차피 단어는 금방 끝날 거 아니니.
너 빨리 끝나. 너 어떻게 빨리 끝났는지 모르겠어요.
응. 어, 일로.
야, 재현이 왜 안 와?
야,
뭐야, 윤수 왜 거의 막 죽을라 하냐?
뭐야 이 새끼.
야, 얘 왜 이렇게 몸이 야위었냐?
왜 아니야 이상.
야, 얘 너 괜찮은 거 맞아? 너 괜찮은 거 맞아? 너, 너 왜 또 펌을 한 거야?
형 한 번 더 했지, 무슨 소리야.
너 펌했지?
방학 때 했잖아.
저번에 한 거.
뭔 개소리야?
왜 아직까지 남아있어?
그게 아직까지 남아있다고?
아니, 원래 남아있는 게 맞긴 한데
얘, 얘 진짜 유전자 조작된 거 아니야?
더 자연스러워졌냐?
야 맞다 윤호야, 우리 그리고 계획 세워야 돼. 일본 가는 계획 다 같이.
일본을 갔다 와요.
진짜로?
윤호 윤호 버리자.
야 이거 일단
뭔 소리야. 아니, 그거 윤호한테 왜 말해?
아.
버리기로 했잖아.
와, 개소리야. 난 말해줘도 왜 때리는 거야, 미친 새끼.